채소부터 한번 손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실파를 먼저 좀 곱게 좀 한번 제가 다져보고요. 오늘은 좀 곱게 다져주고, 여러분들도 집에서 꼭 한번 본인만의 달걀찜 맛있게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 달걀에다가 양념을 한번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양념
네, 지금 달걀 6개 기준으로 물을 살짝 한 150ml 정도.
6개 150ml. 예.
네, 6개에 150ml 정도 일단 좀 풀어주시고요. 이렇게 넣어주시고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고
아, 물이 진짜 딱 적당하게 들어가네요.
절반 정도가 딱 들어가고 새우젓으로 저는 하겠습니다.
새우젓이죠. 이 새우젓의 감칠맛.
저는 네, 약간 설탕, 이 설탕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 달걀찜이 훨씬 더 잘 부풉니다.
네, 예.
그 느낌도 좋아서 이 후추를 이렇게 후추하고 참기름까지 이렇게 넣고, 그래서 달걀찜을 근데 할 때 약간의 참기름을 좀 안쪽에 좀 발라주세요.
맞아, 맞아. 예. 네.
참기름을 전체.
아, 코팅을 먼저 하는군요.
네, 왜냐면 여기 달걀찜 찌다 보면은 팬에 냄비에 그냥 다 완전히 다 눌러붙게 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이렇게 주르르. 아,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.
와, 이 컬러감도 아주.
이렇게 됐죠?
예.
처음에는 이제 중불로 불을 계속 올려놓고 가만히 두면은 이제 한 2분 정도 있으면은 이제 달걀이 이제 몽글몽글해서 뭉쳐지게 되거든요.
네. 그죠?
그 전에 한 번씩 좀 저어 주셔야 돼요. 한 번씩. 지금은 아직까지는, 네, 아직까지는 괜찮고, 지금 이제는 거의 한 70%, 80% 됐을 때, 이때는 이제 채소를 살짝 전체적으로 좀 뿌려주고, 이렇게 좀 뿌려주고, 그리고 마지막은
끓기 전에. 갑자기 막 익는다. 네. 채소. 소금.
올려주고, 불은 최대한 작게.
아, 이거 채소 섞는 게 아니군요.
이렇게 섞으셔도 상관없고, 이렇게 하면 이제
이야, 소리 봐. 네, 이렇게 달걀찜이 완성됐습니다.